교회 창립 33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우리 예배 시간이긴 하지만은 우리 좌우로 보시면서 인사 먼저 나누시겠습니다. 우리 교회 창립 33주년을 서로 축하하시면서 인사 한번 하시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격이 많으셔서 말씀들을 못 나누시고 계십니다. 1982년 4월 25일 47분의 장년 성도들과 42명의 유년이 저지시티 링컨 파크에 모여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일 예배당을 찾지 못해서 한 주간을 고민 고민하다가 5월 2일 그 다음 주일 저지시티에 있는 Summit Baptist Church에 예배당을 빌려서 오후 2시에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뉴저지 안디옥 장로교회 이름으로 첫 주보, 1호 주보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설립하고 28개월이 지난 1984년 9월 6일 바로 지금의 이 성전 부지와 사택 부지를 하나님의 은혜로 매입하게 되었습니다. 1986년 11월 2일부터 예배 처소를 이 성전의 부지가 있는 웨스트 오렌지로 옮기기 위해서 우리 바로 교회 근처에 있는 세인트 클라우드 교회로 옮겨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1990년 2월 24일 교회당 건축을 위한 첫 사업 기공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부지를 구입하고 만 9년이 지난 94년 2월 6일 바로 이곳에서 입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입당 예배를 드린 지 20년을 훌쩍 넘겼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저를 포함해서 4명의 목회자가 이 강단을 지켰습니다. 교회의 기쁨도 있었고 감사할 일도 많았지만 아픔도 있었고 눈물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여기까지 우리가 교회를 지켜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와 헌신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창립된 지 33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어느덧 성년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한 세대를 구분하는 세대 분기를 30년쯤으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이제 우리 교회는 한 세대를 이어가는 또 새로운 준비를 해야 될 성년의 교회가 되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길 준비를 해야 될 때가 왔고, 교회적으로도 그러하고 우리 개인적으로도 이제는 믿음의 유산을 생각할 때가 되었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경험으로 하셨던 이 일들은 저는 교회의 기록들을 찾아서 한번 더듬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때 가졌던 그 마음과 그 열정과 그 사랑과 헌신을 오늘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오늘 지난 날들에 우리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생각해보고 또 우리가 가졌던 신앙의 모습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처음 교회를 시작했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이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분들도 계시고 생생하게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도 계십니다. 그분들이 보여주었던 그 믿음의 본, 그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우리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셨던 그분들처럼 이제는 우리도 믿음의 본을 남기고 이어가야 될 책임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가 제 집사람과 제가 결혼 기념일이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갔습니다. 저도 교회 때문에 바빴고 집사람도 한국 학교에 이것 좀 바빠서 아무것도 없이 지나갔습니다. 새벽 2시쯤 됐는데 집사람은 잠자고 있고 저는 깨 있었는데 그저 제 마음속에 좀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 사람은 몰랐겠지만 잠자는 모습을 제가 들어가서 가만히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저 혼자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23년 전에 결혼했을 때 그때 그 마음과 그 애틋함과 그 사랑을 변치 말아야지, 입으로만 결심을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가정도 그러하고 우리 개인들도 그러하고 우리의 신앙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가졌던 첫사랑을 간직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요즘 우리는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사람이 변한다. 세상이 변한다. 얼마나 많은 것들이 쉽게 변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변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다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교회에 처음 있었던 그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그 감격을 우리가 회복하길 원합니다. 세 가지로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때 우리가 교회를 창립하고 그 뜨거운 마음으로 교회를 시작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요약한 말씀이 오늘 본문 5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가 그 저지시티에서 교회를 처음 시작할 때, 새로 시작할 때 우리의 바람이 무엇이었습니까? 세속화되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바른 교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요. 우리의 바람은 성경적이고 복음적인 바른 신앙 위에 그렇게 아름답게 세워지는 교회를 갈망하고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 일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봉사와 섬김은 나를 위한 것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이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희생하면서도 기쁨이 있었습니다. 무언가를 바라고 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저 성도들을 만나는 것이 좋았고, 주의 전에 오르는 것이 행복했고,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여러분이 그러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그랬고, 믿음의 본을 남기시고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이 교회를 지켜왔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되게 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격하며 살았습니다. 우리의 삶은 참으로 고됐고 힘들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성도들을 기꺼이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누가 생각해도 그때 우리는, 30년 전에 우리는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 같았고 성도다웠습니다. 서로 한 식구였고 서로 사랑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처음 교회를 시작할 때 우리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랑의 마음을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남겨주셨습니다. 그 믿음의 선배들 중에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랑의 마음, 그 마음이 우리가 지금 오늘 기억하고 회복해야 될 우리의 첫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를 기억해 보시겠습니까? 저는 기록을 통해서 찾아본 내용들입니다. 그때 우리는 예배당이 없어서 공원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다음 주, 당장 다음 주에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될까? 예배당을 찾기 위해서 밤잠을 설쳐야 되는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겨우 예배당을 빌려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 예배당 주인인 외국인들의 눈치를 살펴가면서 예배를 드려야 됐습니다. 강단을 지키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말씀을 증거할 담임 목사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합심해서 기도했고 또 그런 목사님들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은 그저 이 강단을 지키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목회자면 된다는 그런 마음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처음 그때보다 지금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루 종일 예배도 뭐라 그러지 않는 예배당을 가지고 있고요. 이 미국에 살면서 아무리 시끄럽게 떠들어도 누가 뭐라 그러지 않을 이 예배당과 교회 땅과 이 아름다운 전을 우리가 갖게 되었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좋은 은사들, 선물들을 우리가 가졌습니다. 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많은 것들을 우리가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많은 것들을 전부 다 가지고 있지만, 그런데 우리가 처음 가졌던 것 중에 잃어버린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좋은 차를 타지도 못했고 삶의 여유도 없었고 그저 사느라고 바빴지만, 그러나 그때 우리가 가졌던 것 중에 귀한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지금 놓쳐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우리에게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형제를 생각하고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사랑했던 우리의 모습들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저는 성도님들께 이렇게 질문을 드립니다. 아니, 스스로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그때 우리가 가졌던 그 사랑의 본을 지금 가지고 있는가? 그때 그렇게 서로를 갈망하고 아끼고 서로를 위하던 그 사랑을 지금 우리가 간직하고 있는가? 그것은 우리가 가졌던 처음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회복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 첫 열정과 첫 사랑과 그 순진했던 첫 마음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남들에게 들어갈 만한, 드러낼 만한 그 화려함은 없을지라도 이제 그 많은 것을 누리는 가운데 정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그것은 하나님을 향해 가졌던 우리의 뜨거운 마음입니다. 뜨거운 사랑입니다. 이제 33년을 지나가는 우리들, 이젠 우리가 우리 후대들에게 무엇인가를 남게 된다면 우리가 무엇을 남길 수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그 사랑, 그 마음, 그 첫 마음을 우리가 후대에 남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했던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그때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기억을 해보시겠습니까? 저도 개척교회를 섬기면서 외국교회를 빌려 써본 적이 있습니다. 벽에다 누가 낙서라도 해놨는데 제가 볼 때 분명히 그건 우리 아이들이 한 게 아니지만 예배가 끝나기가 무섭게 물수건을 만들어가지고 가서 벽을 닦아댑니다. 심지어 외국분들이 와서 아, 이거 하지 마라, 이거 우리 아이들이 한 거야. 그래도 제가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합니다. 왜 그렇죠? 잘 보이려고요. 어느 날 갑자기 방 빼! 그럴까봐 가서 열심히 합니다. 뭐 음식이라도 먹을라 치면 그저 방향제를 뿌리고 환풍기를 틀고 난리를 칩니다. 그분들이 뭐라 그럴까 봐죠.
여러분, 우리가 그때 예배당을 소원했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부지를 마련했습니다. 형편이 어렵고 힘들어서 부지를 마련하고도 6년의 준비 기간이 필요했습니다. 겨우 예배당 공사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건축비를 마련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허가를 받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 교회를 짓는 게 이렇게 어려운가? 고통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모여서 기도했고 마음을 모았고 서로를 격려했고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희생해서 교회에다가 우리가 헌금을 하고 마음을 모았습니다. 어려운 형편에도 우리는 기꺼이 헌금을 약정하고 헌금을 하였습니다. 형편에 따라서 큰 액수를 드리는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애기 돌반지가 헌물이 되었고 결혼 반지가 헌물로 드려진 적도 있었습니다. 웰페어를 받아서 생활하시는 노년들, 우리 에노케 성도들 중에 그 나라에서 받은 돈을 고스란히 하나님 앞에 헌금으로 드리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공사가 진행될 때에 이 건축 현장을 지키기 위해서, 이 자재들을 지키기 위해서 지붕도 없는 이 공사 현장에 와서 그저 돌아가면서 밤을 새우며 교회를 지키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랬습니다. 엉성한 건물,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 교회 건물 모여서 철야 기도하며 마음을 모으며 하나님 앞에 뜨거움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때 이 교회는 완성되지 않은 엉성한 건물이었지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의 중심이 바로 이 하나님의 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을 건축해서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그 일념으로 우리는 한 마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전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삶의 터전이요, 신앙의 터전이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우리의 평생을 이 전을 중심으로 서로 사랑을 나누며 살 것이라 다짐하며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이 전이 우리의 약속의 후대들에게 이어지는 그런 사랑의 터전이 되고 믿음의 터전이 되기를 우리가 소망해 왔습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이 전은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때 이 교회는 지금처럼 일주일에 한 번쯤 종교적인 행사를 위해서 들리는 그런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주일이나 돼야 우리의 기억 속에 떠오르는 그런 장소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랬지 않습니까? 그때 교회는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는 곳이었고, 우리의 삶의 중심이었고, 우리 생각의 중심이었고, 우리의 소망이었고, 우리의 몸이었고, 우리의 전부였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그때처럼 여러분의 몸으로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때처럼 이 전을 우리의 소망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위하여 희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때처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고 계십니까? 이제 우리가 33년 이 기념주일을 지나면서 정말 회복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때처럼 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던 그런 분들이셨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를 모시고 그를 찬송하고 감사하고 교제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구체적인 모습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최선의 응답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계명을 가장 아름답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허물을 고백하고 사함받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복을 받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오늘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그때 우리는 마음이 뜨거웠습니다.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전도에 힘썼습니다. 아주 전도를 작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교회 이름도 안디옥 교회로 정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순수했고 정직했습니다. 우리의 부족과 허물을 인하여 애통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나 예배 때마다 상한 마음에 회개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우리는 작은 거짓과 작은 미움과 작은 다툼으로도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하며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얻은 이 예배당에서 그렇게 사랑을 나누던 우리 성도들이 지금 미움과 시기를 가지고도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눈길을 헤치며 새벽 기도의 제단을 지켜왔습니다. 그때 우리는 지금보다 더 바빴고 더 살기도 힘들었고 더 피곤한 삶을 살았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때 예배 시간들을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그 예배를 지키려고 노력했고 그 감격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예배당을 소원하며 수고했던 이유도 그렇게 예배하고 사랑을 나누는 교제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찬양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얻은 예배당입니까? 어떻게 만난 성도들입니까? 그러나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 오르는 동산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때만큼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없어진 것을 솔직하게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새벽 기도와 수요 예배, 그리고 주일 예배, 각종 성경 공부, 그때 우리는 지금 우리의 모습을 지금 이 모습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먼저 가신 믿음의 선배들이 그러하셨고, 믿음의 증인들로 앉아 계신 우리 성도들이 그러하셨고, 바로 우리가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모습과 지금 우리의 모습을 조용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예배를 사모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은 증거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33년의 역사를 기억하면서 믿음의 본을 남기신 믿음의 선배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우리와 함께 지금 예배하면서 믿음의 산 증인들이 되신 우리의 어른들을 생각합니다. 그들은 믿음의 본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목숨처럼 사랑함으로 헌신하며 희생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배를 사모함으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했습니다. 자신의 유익과 이익보다는 교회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내 명예와 영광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수고하고 기꺼이 희생했습니다. 그들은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소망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순종하며 충성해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곧 우리도 우리 후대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어떤 기억을 남길 것인가? 우리는 두 가지 중에 하나로 기억이 될 것입니다. 본 받아야 될 본과 본 받지 말아야 될 본, 두 가지로 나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남게 될 본이 있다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것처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본을 남기는 것입니다. 오늘 신명기의 말씀에 보면 그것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의지를 순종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을 행함으로 우리 후대들에게 가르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립 33주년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달이요 어린이 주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도 첫사랑이 중요한 것처럼 우리 교회에도 첫사랑과 첫 믿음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우리는 지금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지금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그때 그 뜨거웠던 그 믿음과 그 소망과 그 사랑을 여러분 이제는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예배가 끝나고 난다면 우리가 성도들을 만날 때에 지난 우리의 모든 묵은 감정들은 다 벗어버리고 우리가 처음 이 교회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됐던 그 마음과 그 감격으로 인사를 나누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믿음과 그 소망과 사랑을 회복하는 우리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바로 지금 우리가 새롭게 시작해야 될 믿음의 유산이요 또 남겨야 될 믿음의 유산임을 생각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